근데 이거 할 수 있으려나? 어떻게, 어디로 가야 돼요? 레벨 크레딧, 2레벨. 약간 타워 형식이나. 어떻게 하죠, 근데 이거? 루인스, 아, 이것도 있어. 이것까지.
이것까지.
아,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오! 됐다.
그런 식으로.
오케이.
대충 같은 맵 여러 번 깨는 느낌이랄까?
똑같은 맵인데요, 다?
네. 근데
아니, 컨셉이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는데. 그치. 이렇게 하고. 아. 얘가 내려갔을 때. 오케이, good. It's harder. 그래서 기다렸다가 바로. 그치. 비행기네.
비행기는 여기서 오히려 쉽지 않을까요?
뭐야. 콩그리. 카클.
웬 콩들이요?
<laughs> 몰라요. 콩그리 노래가 나와요. 화공 보세요. 진짜 개웃겨요. 와, 맵 컨셉 개 마음에 들긴 한다.
언젠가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요. 그래서.
It's longer. 길이가 길어진 건가? 뭐 노래가 바뀌었어. 맵이 길어졌네요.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로.
자, 오케이, good. It's on the moon. 아, 중력이 생겼네. 이러면 날먹하면 되잖아.
네, 날먹도 꽤 있다고.
뭐야? 스카이 콩콩 뭐야, 씨발. 와, 지리긴 한다. 개웃기네, 진짜. Boss fight. 아, 여기서 사다리 탔어야 됐나, 그냥. 잘 가라, 이 새끼야. 클래식 레벨? 뭐야? 갑자기 클래식 레벨이라고? 뭐야? 아니, 왜 죽어? 아니, 판정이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키보드로 해야겠다. 아, 플랫포머에서 클래식 하니까 진짜 개웃기네, 그냥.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아니, 그 패턴만 파악하면 쉬워요.
아니, 근데 이거 패턴 있어요? 그냥 랜덤인 거.
랜덤이에요, 랜덤. 아니, 클래식 레벨 뭐 이리 길어. 거의 맵 하나 깨는 수준인데. 깬 건가? 어, 클래식 깼다. 아, 씨, 이거 뭐야? <laughs> 진짜 지랄한다. 개웃기네, 진짜. 아, 정신없어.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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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윈톨. 피겠다. <laughs>
어, 빙판이다.
으아. 어, 오셨네요. 빙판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아, 여기도 빙판이구나. 아, 뭐야, 여기도 빙판이었어?
Nice. Good. 뭐야, 여긴. 여긴 특색이 없는데. 어, 첫 번째 구간 아님.
아이,
뭐야, 여기 특색이 없어, 아무. 뭐야.
뭐예요?
<laughs> 진짜 올탱이가 없네. 와,
대체 뭘 시켰는데요, 얘가? 얘, 이거 무슨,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진짜 얼탱이가 없네. 이래서 갑자기 타이쿤 맵을 시킨다고?
이거 언제 벌어? 아니, 1,000원 언제 벌어, 이렇게 해서. 아이씨, 이거 언제 벌어요? 1,000원! 빨리. 씨발. 됐다. 이제 죽으면 망하는 거 아닌가, 이제?
빙판 어려운데요. 와, 빙판 어렵다.
아, 이게 그런 이렇게. 존나 벌어, 돈. 5만원 모아야 돼. 자, 이 정도만 벌어, 그냥.
가자.
아,
가자.
뭐가 달라진 거야? 똑같은데, 얘, 이거? 뭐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닌가? 그냥 맵 똑같은데?
Nice. Good. 뭐야 이건. 흑백화면까지 만들어 맵을 이제. 가자. 레이아웃 뭐야? 뭐야? 이게 Invisible Deadlock이랑 뭐가 다르니?
네?
아, 됐다. 이렇게? 여기쯤? 어? 된 건가? 된 건가? 됐다, 됐다, 됐다! 아, 씨, 뭐야? 꿀블럭 어떻게 해? 꿀블럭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극한 점프예요, 그거.
아, 그러네. 다음, There's in store 보시기. 이건 뭐야? 이것도 특색이 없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건? <laughs> 뭘 사야 돼? 6만원 있대. 어, 씨발, 잘못 샀다. 어차피 이거밖에 못 사는 것 같은데. 돈을 많이 최대한 벌어와야 되나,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존나 벌어야겠다. 다 이 정도만 벌고. 선글라스 뭐야, 이씨. 진짜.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코인은 못 사네. 저것도 사야 되나? 50만원 벌어야 돼. 저 코인 뭔가 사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코인 샀어요.
저 뭔가 사야 될 것 같아서 사놓읍시다. 진짜 맵 얼탱이 없네 그냥. 그치. 다 샀고 나가고.
이게 개어이없다니깐요.
이게 뭐죠? 뭐야? 진짜 얼탱이가 없네 그냥. 오케이.
아이.
보너스 레벨. 뭐야 이거? 아, 씨발 이게 왜 걸려? 아, 진짜 맵 진짜 얼탱이 없다. 진짜 다시 봐도 진짜 약빨고 만든 것 같아. 뭐야 이거? Low detail. Low detail 될 것 같아서 다 샀어요 일단. 아씨, 근데 나 이거 왜 못 깨고 있냐. 보너스 레벨에 그 코인 하나 나왔어요. 뭐야 이거? 이거 재탕이네 또. 몇 번째 재탕이야 이거? 뭐야? You have to die bro. Did you even read the text? 죽으라는 건가? 뭐야? 아씨, 이건 또 뭐야? 왜? 바뀌어 빨리. 바뀔 거잖아. 안 바뀌네. 왜 안 바뀌어? 왜 갑자기 안 바뀌어? 빨강으로. 이래놓고 급발진하는 거 아니지?
랜덤이에요 그거.
어! 씨발. 막 급발진하잖아 얘네. 개쫄려.
오케이.
어, 뭐야. 로봇인데, 이거.
로봇이요, 갑자기?
네. 이번에 로봇인데요? 근데 로봇이면 날먹 아닌가?
언제 바뀌어?
엄청 날먹이네.
안 바뀌는데?
아, 이 바람.
어, 됐다.
바람 스테이지도 있는데요, 무슨.
뭐야? Slightly different? 이게 뭐야? 오! 오! 됐다, 됐다! 절대 죽으면 안 돼. 와, 드디어, 씨. Swapboard. 얘는 디자인이 좀 달라졌네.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아이, 뭐 어디를 하고 있는 거죠? Game mode is wrong? 로봇이네. 아씨. 오케이. Good. Windy. 바람이죠? 뭐야, 이건. 이건 평범한데, 그냥. 이건 그냥 평범한 그거네. Bad time. 뭐야? 천천히 해, 천천히. 아, 뭐해? 어, 깼다, 씨. 어? 아닌가? 깬 거 아니에요? 오, 깼다. 어.
깬 거예요.
어, 깼다, 깼다. 아, 씨. 1시간 걸렸어, 씨.
네.